즐게임이 될까요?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뭐지?
적재 한 명 왔어요.
적, 네, 변전소 하나, 변전소 하나.
하나 컷. 끈인 컷.
와, 대박입니다. 어, 화이트하우스. 아! 흰 집에 있다.
어디죠? 흰집이요?
빨간 집에서 내려왔어요.
예, 전진 왔습니다.
담벼락.
전진 왔습니다.
저 포인트 먹을게 왼쪽 봐주세요. 중앙길.
나이스 서프님.
전진 컷, 전진 컷, 전진 컷.
나이스.
변전소 쪽, 통나무.
아, 폭 들어왔다.
어? 하나 더
잡았어요?
안 돼.
들어왔어요. 바비님 포인트.
포인트 비었어요?
지금 스나 소리는 어디예요, 혹시?
예. 어, 옥지입니다.
아, 아군? 아군 스나?
<laughs> 예.
바비님 포인트 먹고 있을 거예요. 다 들어왔겠는데?
그럼 지겠는데? <laughs>
다 들어왔겠다. 어디?
어, 많은데 뭐?
골고루 퍼져 있어요, 지금?
아! 아, 하나를.
아, 어디야, 어디야?
어, 이게 왜 맞아? 나이스.
엑스님 거점.
저 아닌데?
Lovewonii도 거점.
<laughs>
인식표 두 개가 먹고 싶지만 참겠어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이, 그, 아, 야탄, 야창에서 들어와요.
님 어디예요?
야창에서 들어왔어요. 포인트. 젠가 쪽에서 먹어요.
아, 뭐야, 이거. 아, 아, 에어링크, 아, 이거 환장하겠네.
버드탑으로 바꾸세요.
지금 왼쪽 통나무 많아요?
왼통.
아니, 오, 오늘따라 서먹돼서 그런가? 에어링크 겁나 울- 일렁일렁 거리네요.
아, 그럴 수 있죠.
다시 다운그레이드 시켜야 되나?
와.
포인트 컷.
나이스.
어, 하나 더 있다.
아, 이거 자꾸 뒤치기 사운드 있는.
하나 또 있나? 또 있어요?
없어요, 없어요. 됐어요.
오! 오! 아! <laughs> 한 명 더 있다.
트레이드?
통나무.
어? 뭐, 아, 죽은 줄 알았어. <laughs> 죽인 줄 알았어.
컷, 컷, 교환.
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와. 깜짝아.
아이고, 트레이드 됐네.
아! 그, 트레이드 됐어요. 여기 거점.
뒤치기 하나 따.
변전소에서 들어가요.
오, 다행이다.
수류탄이다.
나이스.
예, 하나 잡았습니다. 김오치.
있는 사운드 하나.
어, 또 잡았다. 아,
나이스.
맛있습니다. 이제 오겠지? 개집에서. 잡으러 올 것 같습니다. 한번 봐야겠다.
나이스. 나이스.
<laughs>
여기서
넘어간다.
개집에서 올 것 같은데?
딱한 여기 있어요?
안 오네?
통남 뒤에.
네.
컷. 변전소 컷.
어, 개집 소리.
개집에서, 개집에서 올라갔어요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왔다. 아! 죽는다, 이제. 아, 한 대 맞췄는데. 아! <laughs> 아, 아우.
변전소 하나.
아, 너무 무섭습니다. <laughs> 아,
다 먹었어요. 다음 흰집이 아니면 개집.
하이킬. 아, 너무 아픈데? 어, 잡았다. 맞돌입니다.
개집.
집.
계집, 계집 러브.
팀밸런스 좀 너무 야광인데? 이거? 바꿔야 되나?
볼게요.
이거 먹어도 되나? 아, 일렁거려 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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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 어, 됐다. 아유, 일렁거려.
어! 사이킬 둘.
끈님 컨디션 돌아오면
<laughs>
사이킬.
아이고. 흰집 하나.
흰집.
컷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올라와요? 그 탄.
아, 잡았다. <laughs> 가만히 계시. <laughs>
<laughs>
아, 흰집에 있다. 있다. 흰집. 흰집. 어, 에따 뺏었다.
끈님 왜 따발 뺏으면 어떡해요?
<laughs> 끈님이 에따 뺏으셨습니다.
<laughs>
어, 한, 한 분 나가셨어요, 상대방.
아, 잠깐만. 아, 이런. 흰집, 흰집, 흰집 안나님.
어디에요?
한 분 나가셨는데?
개집 들어와요.
에베베, 에베베 하고 있어. <laughs>
어! 어!
돼지 컷.
아, 이거 다 못했다.
어, 한 분 나가셨는데?
바비님 튕겼다.
아, 나,
다시 들어오셨다.
음, 다시 오셨다.
나는 즐겜 중.
아랫길에서 올라와요.
이거 좀, 하나, 하나 꿀자리가 어딨죠?
다 먹었다. 다음, 그거, 흰집? <clears throat>
언덕 올라갔어요.
살길? 살길, 살길, 살길. 오케이. 뭐 나요? <clears throat> 나이스.
어, 야적, 야적, 야적에 뭐 있다. 안나님 있다. 아, 잡았다.
아이고.
아이고야. 언덕.
흰집 앞.
언덕에 하나. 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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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언덕.
흰집 앞에 여보님.
아이고.
그님 샷발 왜 저래?
각성하셨습니다.
<laughs>
언덕, 언덕 잡은 거죠.
언덕 못 잡았을걸요?
아, 이거 못 잡았네.
언더 잡았어요. <clears throat>
오케이, 확인.
근데 지금 흰집에 핵스터님 들었어요? <clears throat>
힌지 컷. 힌지 컷. 계집에서 내려와요.
근데 지금 중앙분리형인가? 그럴 수도 있겠다.
와.
아이고야, 아.
계집에서 흰집으로 붙었어요.
잡았네.
가버렸어.
아.
둘, 둘, 둘.
아유, 죄송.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.
네, 탄 갈다 죽었어요. <laughs>
<laughs>
아니, 사람이 있는 걸 알면서 습관적으로 B 버튼을 자꾸 눌러. 고쳐야 되는데, 이거는.
사이길 세 컷.
셋이나요?
사이길 또 있나?
아이고, 내가 따였다. 사이길 두 명.
사이길?
예. 사이길 한 명 나왔어요?
아, 사이길 내가 또 빼먹었었는데.
아, 뭐야! <laughs> 나이스.
<laughs>
안나님, 저기 뭐야. 야적 쪽.
사이길 한 명 잡고 더 와요.
쪽?
어, 뭐야. 아, 안에, 아, 안에 우리가 아니었구나.
어, 날, 날 잡이다.
와, <laughs> 다행이다.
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.
<laughs> 어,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. 사이길 하나.
근데 저 탄창이 없어가지고, 저 탄창 좀 갖다 올게요.
저분들 연막도 없이 사이길로 오시네. 네, 제가 들어갈게요.
오! 와, 저를 잡으러 오십니까? <laughs> 어.
<laughs>
아! 잡았다.
아?
맞돌이네.
어? 저격총?
어디, 어디?
어, 야적 소리.
야적 전진.
어, 어, 말다. 아!
아, 야적에 두 분.
컷.
어, 이분,
야적 컷.
다 야적으로 오시나 본데?
어,
아닌데? 흰차 하나 들어갔는데?
하나 더 있어요? 야적 한 명 잡았어요, 일단.
와, 저를 잡으러 왔나?
아, 또, 또 왔어요. 야타, 야타.
어, 어, 야적, 예, 탄창. 야적 탄창.
중립파 좀. <laughs> 좀 조용했다. 늦었다.
어, 확인. 어, 저 있다.
다음 계집.
나갔어요.
어, 막았네? 와, 나이스.
어, 나 죽겠다, 이제. 와, 대박. <laughs> 또 잡았네. 어, 뭐야, 뭐야. 도망가.
힘을 좀 섞어야겠네.
와. 야정이니까 편하게 가세요.
오! 오, 대박.
여기 계집 세 명 있어요.
어, 뭐야, 야적이야?
와, 와, 대박이십니다.
아이, 개집이래매, 엑스님.
와.
<laughs> 죄송, 죄송.
어, 야작, 야작,
<laughs>
<laughs> 죄송, 죄송.
야작 스폰.
죄송. 다 들을 때도 있어요, 제가.
와우.
<laughs>
포인트, 포인트 사기 쳤어, 와.
해주세요. 도와주세요.
다 왔어요, 이제, 근데.
<laughs> 누가, 그겁니다.
이게 오히려 더 좋은데? 다 왔는데?
어?
하나 컷. 아, 야, 야, 하나 들어갔다.
발전소 둘 내려갔어요, 둘.
포인트 하나 들어갔다. 포인트 하나 들어갔다.
어, 뭐야. 언제 들어갔어?
아, 폭 걸어진. 나이스, 나이스.
살려주세요.
하나 더 포인트, 하나 더 포인트로.
자리 잡다.
네, 포인트 먹으러 가.
저는 좀 빤스런 치겠습니다.
포인트 컷.
포인트 돈. 하나 전진 갔어요.
아이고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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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나이스.
사이길이나 봐야지.
어디요, 그님?
변전소 들어가는데, 적배에서 변전소 들어가는데. 길어요.
와. <laughs> 잡았다.
끈님 변전소 입구 쪽에서 쪼고 있었거든요? 장거리. 아직 끈님 변전소 있을 거예요.
변전소. 아이고. 뭐 하나 오신다.
서로 개피. 변전소 입구.
뭐 하나 저 잡으러 오십니다.
컷!
나이스.
아, 씨. 잡은 거예요. 헬스터님 잡고 끈님이 있어요. 아직.
어, 언덕이 있다. 언덕. 언덕 뭐 하나 오셨습니다.
언덕, 언덕 확인.
아, 저 이쪽.
언덕 갈게요.
흰, 흰집, 흰집 울타리. 언덕 아닙니다. 내려왔다.
흰집으로 갈게요.
아, 죽었다. 아.
안나님이다.
음. 아.
안나님 전진! 나이스! <laughs>
안나님 흰집 들어갔어요.
어, 아, 끝나버렸네.
어이구야.